HP 파빌리온 x360 십사 코어 오 인텔 십사 세대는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매끄럽고 빠른 작업을 지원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십사 세대 인텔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멀티태스킹이 용이하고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힌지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모드로 활용할 수 있어 영화 감상이나 프레젠테이션 시에도 최적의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경량화된 구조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. HP 파빌리온 엑스 삼백육십으로 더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